안녕하십니까, 쏘스넷로또입니다. 천육십팔 회차 로또 딱 한 수 예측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필히 출연할 것 같은 번호 딱 하나만 예측해 봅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예지력 강자분들 그리고 실전 강자분들이 추천해 주시는 번호 참고로 하겠습니다. 자, 직전에 출연 번호만 살펴봅니다. 천육십칠 회차 칠, 십, 십구, 이십삼, 이십팔, 삼십삼, 보너스가 십팔 번이 출연했네요. 직전엔 사십 번대가 없었고요. 십구 번이 이열이 되었습니다. 이열수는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천육십팔 회도 아마 이럴 수가 있을 것이다. 전 개인적으로 그렇게 봅니다. 자, 직전에 딱 한 수 예측 적중하신 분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칠 번을 적중하신 분은 윤별님, 개버렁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님 세 분이 적중해 주셨고요. 십 번을 적중하신 분은 신성국님, 코코린님, 박명아님 역시 세 분입니다. 십구 번을 적중하신 분은 대박님, 전영용님, 최호님 역시 세 분이고요. 이십삼 번을 예측하신 분은 한 분도 안 계십니다. 이십팔 번을 예측하신 분은 아기곰님, 행복이 행운님, 박이나로또님, 송일영님, 남조은님 해서 총 다섯 분이 적중해 주셨네요. 삼십삼 번을 적중하신 분은 꼬맹이님, 이운희님, 김용기님, 이춘희님, 행복산장님, 천등소리님, 박현수소다 일공일님 이렇게 해서 총 일곱 분이 적중해 주셨습니다. 십팔 번을 적중하신 분은 아단님, 벌로션님, 정영용님, 정영용님은 십팔, 십구, 영 번을 적중하셨네요. 어, 십팔 번 세 분이 적중해 주셨습니다. 직전에 딱 한 수 예측 적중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또 이 앞에 적중번호를 놓고 이렇게 조합을 하셨기 때문에 다른 분들보다는 상위 당첨될 확률이 높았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오 등 이상 모두 많이 당첨되셨길 바랍니다. 자, 직전에 댓글을 쭉 한번 보면서 통계도 한번 살펴봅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 토요일까지 가장 많이 본 수가 삼십삼 번 출연했고요. 그리고 이십팔 번이 출연했습니다. 삼십삼 번과 이십팔 번이 두 수가 있었네요. 그리고 예지력 강자분들은 정말 많이 있었습니다. 요거 영 번이니까 십칠, 십팔에서 십팔 번이 있었고요. 그리고 구십에서 역시 십 번이 있었고요. 이십칠, 이십팔, 이십팔 번이 있었고요. 삼십삼 번이 있었습니다. 각기 다른 번호 네 수가 출연했습니다. 그리고 실전 강자분들은 한 수가 있었네요. 십팔 번 한 수가 있었습니다. 직전에는 우리 예지력 강자분들이 상당히 많이 적중해 주셨습니다. 직전에 댓글 쭉 한번 살펴봅니다. 우리 예지력 강자분들이 처음에는 이렇게 적중하신 분들이 없는데 쭉 한번 적중하는 분들 나오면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박연수소다 일공일님 삼십삼 번 찍습니다. 진짜 어렵네요 하셨는데 아, 드디어 적중하셨습니다. 꼬맹이님 삼십삼 번요 하셨는데 적중하셨고요. 우리 예지력 강자분들이죠.
쭉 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는 칠 번 깔끔하게 적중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는 요 근래에는 조금 늦게 이렇게 올려주시는데 토요일 날 오셨는데 적중하셨습니다. 쭉 봅니다. 이운희님 삼십삼, 삼십사 연번하셔서 삼십삼 번 적중하셨고요. 아기곤님 역시 연번하셔서 이십팔 번 느낌이 와요 적중하셨습니다. 신성국님 십 번 적중하셨고요. 김용기님 삼십이, 삼십삼 연번하셔서 삼십삼 번 적중하셨습니다. 모두 예질 강자분들입니다. 쭉 봅니다. 아담님 역시 십칠, 십팔 하셔서 십팔 번 적중하셨습니다. 대박님 십구, 이십, 십구 적중하셨고요. 블로션님 십칠, 십팔 하셨는데 십팔 번 적중하셨습니다. 행복의 행운님 이십팔 번 깔끔하게 적중하셨고요. 이춘희님 삼십이, 삼십삼 하셨는데 삼십삼 번 적중하셨습니다. 박인아로또님 이십팔 번 적중하셨고요. 전영용님 십팔, 십구 하셔서 역시 두 개 다 적중하셨습니다. 십팔 번도 나왔고 십구 번도 나왔습니다. 정영용님은 실전 강자분인데 사 연타하고 계십니다. 상당하십니다. 송일영님 이십칠, 이십팔 하셔서 이십팔 번 적중하셨습니다. 코크린님 구 번, 십 번 하셔서 역시 십 번 적중하셨네요. 모두 예지력 강자분들입니다. 예지력 강자분들 중에서 특히 많이 맞히신 분들이 이번에는 거의 다 적중하셨습니다. 행복삼자님 삼십이, 삼십삼 하셔서 삼십삼 번 적중하셨습니다. 윤별님 칠 번 적중하셨고요. 남조은님 이십팔 번 역시 깔끔하게 적중하셨네요. 천등소리님 삼십삼 번 적중하셨고요. 재호님 십구 번 적중하셨습니다. 박명아님 십, 십일 하셔서 나옵니다. 강력하게 하셨는데 역시 나왔습니다. 십 번 적중하셨고요. 개버릉님 칠 번 깔끔하게 적중하셨네요. 예, 직전에는 정말 많은 분들이 정말로 깔끔하게 적중하셨습니다. 특히 예지력 강자분들이 정말 많이 적중하셨습니다. 이번에는 천육십팔 회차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딱한수 예측, 아, 점점 더 예지력 강자분들이 적중을 많이 하고 계시고요. 실전 강자분들도 조금 더 많이 예측해 주시고, 그리고 전영용님이 과연 오 회차 연속 갈 것인가 어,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천육십팔 회차 딱한수 예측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